제가 진짜 좋아했던 나스 게이어티. 안 쓰는 향수들 다 이거 되게 좋은 건데 진짜 귀찮아서 안 하게 돼. 되게 잘 썼었는데 얼마 안 남아서 그냥 다 버리고 가려고요. 이것도 하도 안 써갖고 먼지가. 버리자. 미련 없이 버리자. 1등석 탑승권.
이거는 선물 받고 아깝다고 한 번도 안 썼어요. 열심히 쓰자. 내년에 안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워. 아까워. 이거 너무 이뻐하는 건데 버려야지. 아끼던 건데 이가 나가서 이것도 버려야 돼요. 이 부엌 타일에 사연이 있는데 맨 처음에 여기를 다 흰색에 흰색으로 해놔서 이거를 다 한 번씩 파내고 다시 검정색으로 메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막 흠집이 있고 또 다 긁어내면서 생긴 자국들. 자기네들이 실수해놓고 다시 안 해주려고 해가지고 원하시는 내용을 카톡으로 꼭 남겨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제일 최악입니다. 원래 먼저 바닥을 하고 걸레받이를 한 다음에 벽지로 위에를 이렇게 마감해야 되는데 바닥하고 벽지하고 마지막에 그냥 걸레받이 붙인 다음에 편하게 그냥 실리콘으로 마감을 해놓은 거예요. 이게 원래 처음엔 투명 실리콘이어서 저희는 집이 너무 깔끔했는데 1년도 안 돼서 다 이렇게 변색이 돼서 진짜 집에 무슨 엄청 때가 낀 것 마냥 엄청 지저분하고 여기 실리콘이 이렇게 있으니까 먼지도 더 잘 붙어서 눈에 너무 잘 띄어요. 제가 옷은 나눔이나 벼룩을 하려고 했는데 결국 하나도 정리를 못 해가지고 오늘 좀 이렇게 비싼 가방들 포장이사에서 막 눌리거나 함부로 다뤄지면 안 되는 제품들을 오늘 따로 캐리어에 포장하려고요. 이거 다뤄지면 안 돼. 눌릴 것 같은데, 여기도? 내 신발들, 소중한 내 신발들. 이사할 때 이런 로퍼가 진짜 제일 잘 망가지는 것 같아요. 금요일 출근합니다. 다녀올게요. 안녕.
대박.
이거 버텨야만이 다 해.
신발 신고 들어도 되겠지? 입주 청소하니까? 여기 화장실이 있고 화장실 한번 불 켜볼까요? 뭐야, 불이 안 들어와. 깨끗하다 나름.
아, 표집이다, 맞아.
여기는 이제 두 번째 방. 여기가 이제 제 작업실이 될 거예요. <laughs> 작업실?
다 작업실이라고 여기가?
여기서 이제 작업실 하려고.
아,
그리고 들어오면 세 번, 여기가 이제 옷방. 옷방이 근데 좀 작긴 하다.
여기 충분히 들어가겠네. 어? 세탁기 건조기.
여기 이제 거실. 여기 너무 사람들이 다 보여. 여기가 부엌. 그리고 여기가 안방. 드디어 가스레인지를 벗어나서 여기 세탁기 건조기 넣고, 그리고 여기로 이렇게 나가면 다시 신발장.
모카마카 핑크색까지 구매했어요. 이렇게 약간 워싱된 희끗희끗한 그런 파스텔 핑크여가지고 실제로 옷들하고 매치하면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이것도 제가 직접 입어본 건데 입어보고 구매해야 되는 것 같아요, 바지는. 이게 주름이 잘 안 지는 슬랙스 원단인데 밴딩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편하게 입고 다닐 수 있겠는 거예요. 핑크색 가디건 청바지 입으려고 단추도 꽃단추예요. 엄청 크롭이네. 이거 뭐 한정판이라고 하던데 피치 색깔로 해갖고 무슨 한정판처럼 나온 거 선물을 받았어요. 짠. 뚜껑이 핑크 색깔. 진짜 좋아. 계속 막 맞게 돼. 이사 가기 전 진짜 마지막 박스예요. 어디서부터 뜯어야 돼? 사이즈를 잘 몰라서 2개 시키고 한국에서 너무 재입고가 안 돼가지고 구매 대행으로 구했습니다. 되게 편한 찍찍이로 돼 있어가지고 진짜 잘 신을 것 같아요. 어? 예쁘다. 이번에 탬버린즈에서 더 쉘 퍼퓸 핸드라고 해서 새로운 핸드크림이 출시돼가지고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저도 되게 신기했어요. 이렇게 뚜껑이 있고 오, 이거는 진짜 무화과 열매 냄새다. 이거는 진짜 향 맡으면 무화과 과일 맛이 그대로 나는 그런 <laughs> 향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딱 바르고 나면 산뜻한 냄새 나고 그 다음에 가죽 향이 쫙 나요. 탬버린즈는 정말 다 중성적인 향 위주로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방을 좀 저처럼 작은 미니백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작은 거 들고 다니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거는 자몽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제가 너무 맡아보고 싶어서 꺼냈습니다. 이거는 수분감이 엄청 촉촉한. 이거는 여름에 바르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여름 진짜 강추 제품. 사실 자몽향은 잘 안 느껴지는데 그냥 주변 온도가 내려가는 느낌. 이거는 진짜 여름에 완전 잘 쓸 것 같아요.
Is this what you want now? Feels like you're looking for something better. Uh-huh, uh-huh. Is this what you want now? Or is it because you can't forget?
오늘은 그레이 그레이한 코디로 입어봤고요. 이게 엄청 오버핏의 셔츠입니다. 이거는 진짜 제 강추. 출근룩으로도 엄청 편한 그런 슬랙스 같은 조거 팬츠? 조거 팬츠 같은 슬랙스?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면 저는 출근하겠습니다. 안녕. 오, 집 환하다. 오, 오늘은 아주 채광이 좋은데?
아, 거기 돼야 되지?
그러니까 걔네가 뭐, 오, 딱 3천. 어떻게 하지?
어!
아, 부럽다, 둘 다. 셋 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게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아페스의 민트색 니트하고 위에 보카바카 리버서블 입었어요. 이거 레드도 너무 예뻤는데 연청색이 너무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입고 출근하겠습니다. 다녀올게요. 안녕.
주문 도와드릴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라지 하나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라지 하나 시럽 넣어드려요?
아니요.
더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아니요.
없으시면 코너 돌아오시고 마스크 착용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요즘 날씨가 더워서 안에는 반팔을 입고요. 오늘 어제 언박싱했던 자라 슈즈 신었어요. 오늘 저는 일 끝나고 빈티지 의자 보러 갈 계획이어서 또 나름 빈티지 느낌 나는 안경 쓰고 이렇게 입었어요. 그럼 일단 출근하겠습니다. 다녀올게요. 안녕.
아이스 아메리카노 라지 하나 주세요.
시럽 넣어드릴까요?
아니요.
네, 코너 돌아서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